안녕하세요, 대잭팟입니다. 오늘은 이 레벨업 할 부캐 있잖아요. 이거 주사위를 돌리겠습니다. 탐험만 했고요. 레벨업 안 하려고 노력했는데 1이 떴네. 미친거 아니야? 10바퀴 안 해도 보상이 얻으려더만 그 다이아 좋고요. 뭐야, 1이 왜 이렇게 많이 떠? 와, 이거 부캐라 그런지 저주캐네요. 이거 무슨 1만 뜨고 있어. 6잡이 대잭팟 다시 돌아왔고요. 1이 너무 많이 떠. 뭐야, 또 떴어 1이? 나 이거 어이가 없어가지고. 2 떴죠. 네, 골드 나쁘지 않죠. 6이 떴네요. 1이 이렇게 많이 뜰 줄이야. 다이아도 떴고요. 3이 떴네요. 6이 떴네요. 1 떠라. 이제 1 떠야지. 야, 여기선 또 6이 뜨네. 아주 그냥, 응? 이렇게 운이 나쁠 수도 있네요. <laughs> 와, 진짜 이게 너무하잖아. 아, 그래도 뭐 상급 저거 먹으면 좋죠. 네, 수령 강하게 다이아 좋고요. 뭔가 보상이 너무 안 좋은데 지금. 아, 제가 본캐가 진짜 주사위 운이 좋았네요. 이제 제 본캐 되나요 이거? 3. 오! 3 떴어. 깜짝 놀랐네. 씨. 개꿀이죠. 2. 물속성 상급이나 좀 더 줬으면 좋겠다. 물속성. 좋아요. 물속성이죠. 2, 2, 2, 2, 2는 4. 날개 좋고요. 6 떴죠. 하, 저런 게 뜨네. 이제 주사위밖에 안 남았는데. 오, 신비알 좋고요. 거의 마지막이죠. 2 한번 떠라. 2, 2, 2, 2, 2, 2, 2는 4. 이렇게 해서 부캐도 돌렸습니다. 이제 뭐 이거 말고 거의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. 그래도 뭐 짤짤하게 먹었네요. <laughs> 진작에 탐험으로 좀 했으면 알도 받았을 텐데 아쉽네요. 심심하니까 알이나 까죠. 네, 뽑기도 한번 해보고. 네, 괜히 했네. <laughs> 괜찮아요. 그 흔한 일입니다. 네. 네. <clears throat> 이거 받으려는 거죠? 네. 자연스럽죠. 토요일날 이걸로 해야 되는데 룬 강화라. 이거 할 만한 돈이 있나 근데? 돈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탱커들이나 좀 해야겠다. 탱커. 이걸 실패하네. 강화도 했고. 친밀도는 못 올리고. 레벨업 재료, 우정 포인트.
많은 분들이 친추 주셔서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까지가 최대치거든요. 우리 수령이 잘 먹어. 다 먹어. 네, 인벤이 없기 때문에 어차피 먹이긴 먹여야 돼요. 이렇게 먹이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이거 지금 인벤 비우려고 한 거예요. 네, 꽉 차서 잘 뜬 편이죠, 이 정도면. 쓸모없는 거 먹인 거죠. 어째 얘는 슬라임도 먹일 생각이거든요. 네, 상관없습니다, 얘는. 이야, 귀여워. 이걸로 어려움 12테크 7을 하루만 해결할 수 있을까? 토요일날 가면 제가 빛하고 암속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. 강화, 그러니까 진화 한 단계 정도 하는 거는 될 것 같은데 그 이상은 잘 모르겠네요. 승급도 얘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, 얘를 육성 만드는 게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하죠. 슬라임 5성이 4개가 있긴 하지만 5개가 아니기 때문에 레벨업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니까요. 룬 3성짜리라도 좀 감사하죠. <laughs> 룬이 없죠 지금. 좀 공포룬 뜨고 막 공속룬 뜨고 이래야 되는데 또 방어네요. 적중. 이제 이걸로 깨야 될 텐데 지금 쾌속룬을 너무 많이 샀죠? 네. 육성이 하나 뜨긴 떴어요. 그럼 뭐예요? <laughs> 옵션이 안 좋은데. 근데 육성이니까 깡공은 올라가죠. 당연히 첫 번째라 쓸만한 거죠. 네. 그나마 공격력이 증가가 좀 됐죠. 룬도 좀 파밍도 해야 될 거고 하루 만에 하기 힘들긴 하죠. 레벨업도 하고 해야 되니까. 지금 1렙부터 하는 것 때문에 지금 조건 때문에 이런 거죠. 진작에 좀 키워놨으면 쉽게 했을 겁니다. 이거 보상 받고 이거 뽑기 너무 해도 안 좋은데 한 번만 하자. 좋아요. 땅 속성 마지막으로 깔게요. 제발 5성은 계획불. 네, 안 뜨죠. 인생. 자, 그럼 전 이렇게 했습니다. 물속성은 많이 얻긴 했네요. 22, 불이 더 얻었네. 아무튼 토요일날 기대가 되네요. 이걸 얼마나 할지. 그럼 전 여기서 일단 마치겠습니다. 뿅.